오, 됐다!
아씨!
조공 선물. 한번 열어봐봐, 근데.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 너가 처음 쓰는 거야. 난 쓸 데가 없어, 지금.
<gasps> 열게요.
야야, 저.
와. 안 켜진데?
꾹 눌러야지.
내 꾹 누르고, 됐다.
벽에 찍어봐.
오. 벽에요? 되나?
벽에.
오, 된다.
된다, 된다.
철인 3종 경기 한다며.
네.
저거랑 같이 찍어서 올라가 봐, 저기.
예?
푸시업 해봐. 할 수 있어? 푸시업 좀 해?
아니요. 잘 못하긴 하는데 해볼게요.
되겠지.
너무 높은데. 두 개 다 가져가도 되나?
야, 너 해봐. 점프해서 했을 때 안 떨어질라나?
해볼게요.
오, 됐다! 해봐.
잠깐만. 우와, 우와, 우와.
너 몇 개 하냐?
세 개?
두 개. 이 세 개, 세 개?
네.
끝이야? 네! 내려와봐. 야.
아, 잠깐.
나 세 개는 하겠다, 씨. 하나, 둘,
와.
셋, 넷. 와, 좋네. 자, 이건 네 것. 잘 써라.
예.
고맙지?
예. 잘 쓰겠습니다.
이거 내가 아까 나름 연구해봤어.
하야! 하야! 무거워. 아씨! 아, 저거 안 뺐네.
뭐.
위에 천연제.
아, 아하.
아씨. 나와, 나와.
오.
안 돼! 야, 씨. 나와.
딱 들었을 때, 아, 얘는 안 떨어지겠구나 하는 약간 좀 안정감이 좀 있어요.
네. 어, 어, 그래요? 하긴 그거는 이제 내 감으로 아는 거니까, 그죠?
그렇죠.
I feel holy, oh, nothing in the world will kill me as long as I got you. I was running from myself those days.
그라바 없으면은 펜타일은 못해요, 못해요.
네, 힘들죠, 너무.
있어야 돼. 무조건 있어야 돼.
그러니까. 무조건?
네. 하고 안 하고 차이가 너무 크니까.
아, 그래요?
네.
음.
이격과 몸에 들어가는 이제 그 뭐라 해야 될까?
데미지?
그 데미지가 확실히 덜하니까 무조건 있어요.
아, 아, 무조건? 지금 저거 4개 이벤트 할 거거든요?
네.
좋아하시겠죠?
누가 좋아해요?
받는 사람이.
좋아하죠?
아, 진짜요? 받고?
그렇죠.
어. 우리 팀에 오면 다들 그러고 있는 거야.
다른 데 가면 이거 안 하는데, 다른 데 가면 이거 들지도 않는데.
그러니까. 우리 동기화돼 있어, 우리 팀에 오면. 그게.
아이씨.
Oh, nothing in the world will kill me as long as I got you.
어제 내가 만들어 놨거든, 이거. 잠깐만. 응. 잠깐만. 너 아까 전에 그 밑에만 살짝 받쳐줘. 당신 먼저 들어가 있어. 혹시라도 급한 상황에서 도와줘. 이게 됐지? 그리고 요거 이제 할 때는 그 버튼 보여?
음, 음,
요거를 누르면 공기가 빠져.
음,
그지? 편하지?
음.
실수로 이제 여기서 눌러야 되는데 실수로 요거 누르면 배터리가 빠진다.
아, 나 알아. <laughs> 해봤어.
좋아. 그리고 이거 자체가 이제 표면 자체가 이게 뒤에 막 스펀지 같은 게 있잖아.
음,
근데 이거는 스펀지가 아니라 고무 같은데 이게 봐봐.
음.
여기.
그 짱짱하다 그러고.
빨리 붙어. 봐봐.
어,
내 힘을 줘서 누른 것도 아닌데 잘 붙어.
어.
이게 좋은 것 같아. 현재 나온 것들 중에서. 그리고 이게 꺼진 상태에서도 오래 있어, 이게.
아, 진짜?
응, 다른 것들에 비해서. 이게 왜냐, 이거 자체가 고무여서 그런가 봐.
아.
고장 나는 것, 아, 이걸 빼야지.
아직 괜찮은 것 같아.
그래?
응.
응.
예쁜 오렌지색 가방 안에 흡착기가 들어있습니다. 예전에 협찬받았던 몬스터 흡착기랑 비교하면 이번엔 스펀지 패드가 빠졌더라고요. 그때 스펀지 패드가 쓰다 보면 구겨지고 오래 쓰면 흡착이 잘 안 된다는 얘기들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다코 흡착기는 실리콘 패드로 되어 있고 측면에서도 흡착이 가능하게 설계가 되었다고 합니다. 전원 방식은 배터리가 따로 빠지는 탈착형 배터리 방식이에요. 배터리 수명 때문에 기계 수명이 같이 줄어드는 구조보다는 이쪽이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제임스한테 이거 배터리를 빼서 충전해야 하는 게 좀 불편한 것 같은데? 라고 했더니 저를 빤히 쳐다보면서 그게 왜 불편해? 배터리 2개 쓰면 되지 이러는 거예요. <laughs> 역시 똑똑합니다. 아무튼 이 뚱뚱한 배터리가 용량은 4000mAh고 스펙상 최대 30시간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하루 작업으로 치면 우리가 하루 종일 이걸 계속 붙여놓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며칠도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흡착력도 한번 붙으면 잘 안 떨어지니까 요철 심한 벽에서 테스트할 때 말곤 조용했습니다. 버튼은 처음에 탈착 버튼이랑 배터리 뚜껑 버튼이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근데 이건 뭐 몇 번 쓰다 보면 금방 손에 익는 정도라 크게 문제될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몬스터 흡착기도 그렇고 이 다코 흡착기도 그렇고 버튼이나 기능이 막 많이 있는 게 아니라 직관적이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협찬 제품이지만 좋은 건 좋다고 불편한 건 불편하다고 쓰다 보면 추가로 느껴지는 점들도 천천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극한의 현장썰 댓글로 남겨주시는 분들 중 4분께 오늘 이 흡착기를 선물로 드릴게요. 재밌는 썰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